안녕하세요. 자, 마지막 시간에 배운 다섯 글자 복습하고 바로 연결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부자가 엄나무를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줄로 묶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쌩 하고 지나가더라. 빠를 속. 왜냐? 다른 사람이 보면 절대로 안 되겠죠. 그죠? 나쁜 짓을 하니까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엄나무에 어떻게 새순이 났다. 새순이 났는데 뭐하고 있느냐? 줄로 묶는 연습을 하더라. 실력을 익히더라. 익힐련. 자, 그 다음 짧은 시간 안에 이 엄나무를 죽이려고 휙 휙 칼을 휘둘고 있죠. 그죠? 칼도 이렇게 찌르고 그 다음에 칼이 나타나 있습니다. 또 칼을 이렇게 찌른 자국은 없어도 상관이 없다고 했죠. 그죠? 자, 그 다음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새순이 이렇게 떨어져 나갔다. 줄 묶은 거와 새순이 떨어져 나갔다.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창이 이렇게 있고요. 그죠? 창 밑으로 부드럽게 사뿐히 앉아서 피하더라. 부드러울 유. 자, 부드러울 유자 배우고 나서 그 다음 지난 마지막 시간에 배운 마지막 글자죠. 이렇게 탈출한 엄나무는 어떻게 물을 퉁 하고 튀기면서 깊은 연못 속으로 들어갔는데 어떻게 그물을 던져서 잡으려고 하고 있죠. 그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깊은 물속이라는 것. 그래서 깊을 심, 심해 이렇게 하면 바다 해자를 써서, 그죠? 이게 강종순 이야기에 나왔던 바다 해자죠. 그죠? 경찰 모자를 쓴 그 강종순, 엄마가 된 강종순이가 눈물을 흘린 것이 바다를 이룰 정도였다. 그렇게 과장법을 사용한 그런 글자 맞죠? 그죠? 깊은 물속에 숨은 엄나무를 찾기 위해 어부자는 그물을 던졌죠. 그죠? 그물에 뭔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그물을 잡아당깁니다. 그 아래에 엄나무가 딱 걸렸죠. 그죠? 그래서 손으로 찾고 있습니다. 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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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가 잡혔어. 음, 자, 여기서 손으로 그물을 이렇게 당기면서 엄나무를 찾고 있더라. 찾을 탐. 자, 탐구 이렇게 하면 무엇을 찾으면서 연구하는 것이 탐구죠. 그죠? 그 다음에 탐정 이렇게 하면 몰래 남의 비밀이나 행동을 알아내는 게 탐정이죠. 그런 식으로 들어, 그런 글자에 들어가는 찾을 탐자입니다. 자, 엄나무가 지금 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주 추워서 해를 바라보고 있어요. 자기 몸을 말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그물에서 어떻게 됐다? 빠져나왔군요. 그죠? 자, 그래서 동쪽을 바라보면서, 그죠? 동쪽을 바라보면서, 뭘 바라보면서? 해를 바라보면서 자기의 몸을 말리더라. 동력동자. 자, 지난번에 이것도 배운 글자입니다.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동쪽에서 떠오르는 저 해에 몸을 좀 말려야 되겠어. 아이고 추워라. 어, 지독한 어부자. 아이고 지독해. 엄나무는 몸을 말린 후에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자, 점쟁이는 뭡니까? 점쟁이는 이 방울 지금 가지고 있죠. 그죠? 이렇게. 옛날에도 배웠습니다. 바깥 외자 할 때 좀 배운 기억나죠? 그죠? 그래서 이 점복자는 점쟁이가 가지고 있는 그 방울이다 이거예요. 점쟁이님, 어포자가 왜 저를 죽이려 하는지 알고 싶어요. 아, 천지신명이여, 부처님, 알라신, 하느님, 천지신명이여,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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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넌 그 사람의 죄를 나타내기 때문이지. 넌 그 사람의 죄값의 나무야. 그 사람이 죄를 너무 많이 지었기 때문에 너를 죽이려 하는 거야. 왜? 너를 죽임으로 해서 그 죄값을 사회에 돌려주지 않고 자기 혼자 다 가지려고 하는 거야. 아이고, 이 멍청이 순박하게도 해라. 그리고 그 부자는 엄나무 네가 죽으면 그 사람도 목숨이 다해. 왜 그걸 모르냐? 왜 그걸 모르냐? 그래서 너를 죽이려고 하면 바로 자기 자신을 죽이는 거와 마찬가지야. 이거 바보야. 이 순박한 엄나무야.
자, 여기서 이 점, 그 방울을 들고 있던 그 점쟁이가 엄나무에게 당하고만 있으니 굉장히 순박하다 그렇게 하죠. 그죠? 그래서 순박할 박자고요. 성시할 때 박, 뭐 박정희 대통령 할 때 이 박자 이거 쓰겠죠. 그죠? 점장이 집으로 나무 한 그루가 들어갔다는 사실을 안 어부자는 점장이 집 앞에서 엄나무를 기다렸어요. 이야기를 끝낸 엄나무가 점장이 집 대문 밖을 나설 때 어부자는 엄나무를 가로막으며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엄나무는 물러서지 않고 똑바로 쳐다보는 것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 어부자의 눈과 이 엄나무가 서로 어떻게 쳐다보더라. 그래서 서로 상 되겠습니다. 어부자는 도망가지도 않고 맞서는 이 엄나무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엄나무는 어부자를 생각하고 어부자는 엄나무를 서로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무 목자와 또 엄, 어부자의 눈 목자를 이렇게 쓰고요. 중간에 마음 심자를 쓰면 서로 생각하더라. 그래서 생각할 상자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나무 목자 쓰고요. 눈 목자 쓰고 마음 심자를 써주세요. 아니, 저놈이 왜 도망가지 않고 나를 째려보지? 아니, 죽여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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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죽이란 말이에요. 죽여! 죽여! 죽여봐! 죽여봐! 죽여보란 말이에요. 어부자는 엄나무가 갑자기 돌변하여 자기한테 달려들자 행동을 바꿔서 엄나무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미안해, 미안하다 엄나무야. 이제까지 내가 장난쳤잖아, 장난. 장난도 몰라. 자, 이제부터는 내가 보호해줄게. 알았지? 자, 여기서 이 어부자가, 그죠? 어부자가 막 말을 하면서 대드는 엄나무를 뭐 해준다? 보호해준다고 하죠. 그죠? 그래서 말로서 입으로서 막 대꾸한다고 해서 입구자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보호할 보자입니다.
엄나무는 이렇게 변한 어부자의 말을 믿고 땅에 뿌리를 내리고 콜콜 잠이 듭니다. 잠든 엄나무를 이 어부자가 뭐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밑에 손으로 또 캐고 있고요. 위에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손톱이 달린 그 손으로 캐고 있습니다. 나무를 뿌리채 캐고 있는 것이죠. 그죠? 나무를. 그래서 이것이 캘채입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볼까요? 손을 이렇게 크게 쓰고요. 그 다음에 손톱 조자, 손톱을 강조한 손 모양, 그 다음에 나무 모양. 이렇게 쓰면 나무를 손으로 흔들면서 캐더라, 이런 것입니다. 어부자는 동네 사람들에게 들킬까봐 무엇을 이렇게 덮느냐? 엄나무 위에다가 식물, 즉 산 나무를, 산나물 있죠, 그죠? 산에 나는 나물, 이런 나무를 엄나무 위에 조금 덮었습니다. 왜냐? 동네 사람들이 뭐 캐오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 산나물 캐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나물 채자가 이렇게 씁니다. 자, 위에 더하기 두 개, 이것은 식물이라고 했죠? 여기서는 나물입니다. 그 다음에 손톱, 이거 강조한 거, 이거 뭡니까 이게? 엄, 어부자의 그 손톱을 강조한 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엄나무. 그래서 이것은 채소할 때 이 글자를 씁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더하기 두 개, 그 다음에 손 이렇게, 그 다음에 나무목. 자, 그래서 이것이 여기를, 이 나무를 강조했기 때문에 나물 채자입니다. 어부자는 집으로 끌고 온 엄나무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엄나무는 정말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무가 어떤 공간, 즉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아주 곤란한 상태죠. 그래서 곤란하다 할 때 곤자입니다. 어려울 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감옥을 만들고 엄나무를 가두어 넣고 엄, 감옥을 가둔다. 그렇게 해서 어려울 곤자입니다. 욕심이 많았던 어부자는 이 엄나무를 그냥 죽이기가 아까웠던 것이에요. 그래서 무엇으로 사용하려고 하더라? 자, 보세요. 집에서, 집에서 사용할 나무, 즉 뭐냐? 평상으로 사용하려고 하더라. 평상 아십니까? 평평한 나무라고, 나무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죠? 이렇게 생긴, 시골에 가면 여기 위에 앉아서 뭐 놀기도 하고 밥도 먹기도 하고 막 그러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엄나무를 평상으로 사용하려고 하더라. 그래서 평상상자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쓰여진 것은 집을 옆에서 본 모양이죠. 그죠? 그래서 집의 뜻입니다.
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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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스. 헤헤헤헤. 일단 나무의 뿌리부터 잘라야지. 헤헤헤.
자, 여기서 이 어부자가 엄나무의 뿌리 부분부터 자르고 있습니다. 뿌리 부분부터. 그래서 뿌리는 어떤 사물의 근본이 되기 때문에 뿌리 부분을 자르는 이 뿌리 부분을 나타내어서 근본 본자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어부자는 엄나무의 뿌리를 잘라도 이 엄나무가 죽지 않자 가지를 친 후에 윗둥 맨 윗부분을 칼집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엄나무가, 그죠? 뿌리 부분을 잘라도 죽지 않자 이 윗부분을 조금 잘랐습니다. 서서히 죽이려고 하겠죠. 그죠? 아주 독한 이 엄나무입니다. 자, 그래서 아직 죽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잘난 상태, 이것은 조금 자른 상태에 이 글자는 아니 죽다 해서 아닐 미자예요.
내 업의 맛은 어떨까? 이, 여기 진액이 나오는구나. 예, 맛을 한번 봐야지.
자, 여기서 조금 자른 그 엄나무에서 이 액이 흘러나오니 그것을 입으로 맛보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맛볼다. 자, 맛 미자가 여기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입구자를 쓰고요. 아직 완전히 자르지 않은 아닐 미자. 그래서 맛 미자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한쪽에서는 뜻을 좌우하고요. 한쪽 이 한자가 발음을 좌우해서 미자를 결정할 경우에 형성문자라는 그런 말을 쓰죠. 그죠?
이제는 끝장이다 이놈. 예, 이, 완전히 끝을 잘라버렸으니까 이제 죽겠지. 에이, 에이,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에이, 아, 피곤해. 아, 오늘 빨리 자야 되겠어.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 아, 내가 왜 이래? 아.
자, 여기서 엄나무의, 그죠? 엄나무의 그 끝을 크게 딱 자릅니다. 이것이 바로 끝 말자입니다. 자, 조금 자르면 아니 죽기 때문에 아닐미자라 했죠. 그죠? 크게 이렇게 길게 잘라버리면 끝을 강조했기 때문에 그 한자의 뜻을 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끝 말자가 탄생한 것입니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내 엄나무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자란 거야? 아니 뭐야 이거? 이, 한 번 더 자라. 이, 이, 아니 또 자라잖아. 으아!
자, 여기서 오늘의 핵심 글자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번 이야기의 핵심 글자입니다. 잘 보세요. 엄나무를, 그죠? 엄나무를 어떻게 했습니까? 한번 딱 자르니 새순이 또 올라오고요. 그죠? 또 한 번 딱 자르니까 새순이 그 다음에 두 배로 잘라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또 자르니 그 자리에서 또 새순이 이렇게 두 배씩 이렇게 자라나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엄나무를 한 번 자르니까 업이 그대로 자라났습니다. 한 번 또 자르니까 두 배로 자라났습니다. 이 사람이 사회에 갚아야 될 돈이 예를 들어서 오억이다. 이렇게 하면 두 배, 십억으로 불어나 버렸어요. 여기에 또 두 배씩 사십억 정도가 돼버렸던 거예요. 십억, 십억 배로 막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더 이상 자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것이 평생 갚아야 될 죄값, 즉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할 일, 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업, 업자를 이렇게 씁니다. 물론 쓸 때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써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세순, 새순 네 개를 쓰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쓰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쓰고 나무 목자 처리해주면 업, 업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죄값을 갚으려고 해야지 죄값을 없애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번 핵심 글자 업, 업자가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업부자는 자기 업이 이렇게 네 배로 불어나자 더 이상 위에 있는 가지는 자르지 못하고 아래에 있는 이 뿌리 부분을 딱 잘라버립니다.
그래도 이 나무가 죽지 않자. 마음이 이렇게, 그죠? 심장이 콩콩콩 뛰는 거, 맥박 짚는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것을 어떻게 대처하지 이런 뜻입니다. 어떻게 대하지? 자기 업을 앞으로 어떻게 대할까? 그래서 대할 대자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잘 보세요. 업업자에서, 그죠? 이렇게 쓰는 업업자에서 밑에 있는 그 나무 목자 뿌리 부분이 없어지고요. 심장이 콩콩 뛰는 맥박 짚는 모습, 마지촌자를 넣으면 대할 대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인님, 어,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어, 주인님, 어, 제가 죽으면 주인님도 죽어요. 어,
에? 뭐라고? 정신 차려! 뭐라고 해서 금방! 정신 차려! 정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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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이 왜 이래? 어, 어, 내 몸이 왜 이래? 어, 살려줘! 어, 살려줘! 결국 자기의 엄나무를 죽인 그 업부자도 함께 그만 죽고 말았던 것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의 그 죄를 씻으려고 해야지 없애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러나 여기 이거 뭡니까, 이게? 새순이죠, 그죠? 여기에서 조금 전에 배운 그 익힐 연자 있죠, 그죠? 여기에서 떨어져 나온 그 새순 있죠? 새순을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 그 후손들이 전부 다 모여서 이렇게 사당, 사당 지붕을 이렇게 만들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새순을 이렇게 해놓고요. 날일자, 여기에서는 화로 불을 의미합니다. 따뜻하게 지펴서 따뜻하게 하면서 이 새순을 살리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왜? 전 식구들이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전 식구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이 엄나무를 살리려고 하기 때문에 모일 회자입니다. 자, 일본에서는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이게 모일 회자입니다. 그러나 일본 글자가, 일본 한자가 이렇게 약자를 사용한다고 해서 우리나라 정자 이런 것이 필요 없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 한자는, 일본 한자는 처음에는 쉽다가, 그러니까 속자라든지 약자라든지 이런 한자를 사용하다가 나중에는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천팔백 자 또는 이천 자 범위를 넘어서면 모일 회자를, 그죠? 이렇게 사용했잖아요. 결국 이 글자가 돌아옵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떤 그 고기 덩어리를, 고기 덩어리가 육달월이라 했죠, 그죠? 이 고기 덩어리를 여러 개 모은, 여러 개, 여러 겹으로 모은 게 회지 않습니까? 먹는 회. 그럼 일본에서는 회를 어떻게 쓰느냐? 원래 그대로 달월자에서, 달월자는 몸을 뜻하죠, 그죠? 요렇게 써야 되잖아요, 요렇게. 근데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원래 정자가 되살아나서 모일 회자를 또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모일 회자를 그대로 썼어요. 그러니까 모일 회자를, 모일 회자를 요런 것만 배워서 된다? 안 된다 이거죠. 왜? 원래 정자를 배워야만 나중에 회를 뜻하는 글자, 이 글자를 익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본어는 처음에 쉬워가지고 어 한자도 쉽구나 해서 좋아할 필요 전혀 없어요. 우리나라 정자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사당에서 기르던 그 어, 엄나무 새순이 점점 자라기 시작합니다. 조금 자라나왔어요. 이렇게, 그죠? 엄나무 새순 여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화롯불을 이렇게 날일자로 사용했다고 했죠. 그래서 일찍이 일찍이 정조부 할아버지가 그 어, 지은 그 죄값이 서서히 한 몇 대를 지나고 난 뒤에 조금 조금씩 풀리더라 이거죠. 이제까지 그 집안 다 망했다 이거죠. 왜? 업을 갚지 않고 그 죄값을 갚지, 않, 갚지 않고 없애려고 했기 때문에 죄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업부자는 정조부에 해당된다 라고 해서 정조부 할 때 정자 또는 일찍이 지은 죄 해서 일찍정자를 사용합니다. 일찍정. 일찍정자는 그죠? 이렇게 써도 되지만 주로 이것은 또 일본에서 사용하는 글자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처진 눈썹처럼 밑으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여 새순이 점점 자라서 나오긴 나오는데, 어이구, 이런 자손들이 흥부옷처럼 이렇게 다 기본 옷을 입고 있죠, 그죠? 왜? 조상이 업부자가 죄를 지었으니까 다 망했다고 했죠, 그죠? 다 망했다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뿌리가 조금 내리기 시작하니까 흙을 이렇게 더합니다. 이제 완전히 살리고 있죠. 자, 한번 보세요. 새순이 나고 있습니다. 새순이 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또 따뜻하게 보온 효과를 나게끔 이런 화롯불도 켜주고요. 자, 다시 한번 더 흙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북돋아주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새순이 나는 엄나무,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그 화롯불, 이렇게 해서 더할 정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몇 대째 고생하고 있는 이 손자, 손녀, 자손들이 얼마나 그 마음이 미워지겠습니까? 이 업부자가, 그죠? 이렇게 뭐 손가락 두 개를 펼쳐가지고 빅토리 하면서 막 자랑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 아주 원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새순이 나는 그 엄나무를 보면서 그 손자 마음은 어떻다? 미워하는 마음이다. 그래서 미워할 정, 정오할 때 이 단어 쓰겠죠. 그죠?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쓰지 말고요. 점 두 개를 먼저 찍고 이렇게 내려 긋고 나서 어, 새순이 나는 그 엄나무 새순 적고 나서 그 다음에 날일자 처리하면 미워할 정자가 됩니다. 자, 이제까지 엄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주르르르 배워봤는데 조금 이야기가 길고 지루했죠, 그죠? 그래도 이 단순한 나무가, 그죠? 생명을, 단순한 나무에 생명을 불어넣으니까 어때요? 이야기가 좀 색다르면서 조금 기억에 조금 도움이 되죠, 그죠? 자, 다음부터 또 더 열심히 또 배우기로 하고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